버스킹 티비.
지금 여기가 녹음실이 아니라서 이걸 치든가 테이프를 건들면은 이게 쿵쿵 소리가 나.
손 좀 묶어주세요. 진짜 진심으로 하는 거예요.
그럼 되겠어? 잘라요.
아, 한 번만 살짝만 묶어주세요. 이렇게 살짝 묶어주세요.
집에 방음이 안 된다고?
아, 방음이 안 돼서 부스를 이제 하나 설치하려고.
방음 안 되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
그 옆에서 자는데 <clears throat> 이런 소리가 들리던데요?
네. 아, 그래요?
네. 옆집에서.
그럼 그치 뭐.
아, 뭐 무슨 생각을 하시고.
음. 아니, 별 생각 안 했는데.
어, 옆에서 뭐
예.
근데 저는 이제 사실 제가 소음에 민감하지 않아서 상대방의 소리가 저한테 들리는 건 전혀 상관이 없어요.
네. 음.
근데 내 소리가 상대방한테 들리면 안 되잖아.
그치.
그래서 이제 부스를 설치한 거죠.
그러니까 얼마나 뭘, 아, 그치.
그쵸. 벽, 벽이 이제, 어, 그쵸?
음. 어. 그래요.
맞네.
네.
어, 팔 회 때 뽑아뽑아에서 나온 사연이 있었죠.
네.
저희 마음의 모순의 그 제목 오해의 모순이라는 곡입니다.
야, 뽑아뽑아가 앨범에 나오다니.
아, 그럼요.
야.
버스킹 투나잇이 한 건 했어요.
이내 씨의 기타 반주가 또 한 건 했고요.
아, 그럼요.
네.
그 저, 저작권 드려야 되나?
왜 그래? <laughs> 얼마?
이 원 정도 들어오실 거예요.
이원?
네. 아마.
이원.
괜찮으시겠어요? <laughs>